천일국 기원절 3주년 기념 경축오찬이 2월 20일 오후 12시 30분 천지인 참부모님을 모시고 천일국 최고위원, 대륙회장, 특명총사, 원로종친, 섭리기관장, 목회자, 신종족 메시아 완료자 등 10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천주청평수련원 천성왕림궁전에서 개최됐습니다. 이날 경축오찬에서는 천지인 참부모님의 성탄과 천일국 기원절 3주년을 기념하며 세계평화통일가정연합 13개 대륙에서 천지인 참부모님께 예물을 봉정했습니다. 이어 천지인 참부모님께서 대륙별 신종족 메시아 완료 대표가정에 특별 시상을 하셨습니다. 대표가정은 상장과 부상으로 참부모경과 참부모님께서 손수 디자인하신 헤븐즈 백을 받았습니다. 문선진 세계회장은 환영사를 통해 우리가 오늘 함께 모여 이렇게 소중한 순간을 나눌 수 있는 것은 기적과도 같은 일이라면서 고난과 시련을 넘어 하늘의 섭리를 완성하신 천지인 참부모님의 생애 전통을 상속받아 승리하는 삶을 살자고 독려했습니다. 이어 문난영 유럽 특명총사의 승리제의로 오찬이 시작됐습니다. 용정식 아시아 특명총사의 활동 및 전략 보고가 있었고 축하 문화 공연으로 리틀엔젤스의 부채춤, 꼭두각시, 북춤에 이어 2세 김형선 군이 축가 할렐루야를 불렀습니다. 끝으로 애플헤븐이 무대에 올라 참석자들에게 깊은 감동과 기쁨을 선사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양창식 중남미 특명총사 선창의 억만세 삼창으로 모든 일정이 마무리됐습니다.